일단 가장 인상적인 부분은 무선 충전을 공유할 수 있는 기능이에요. 안녕하세요. IT리더 리더입니다. 오늘은 이제 2월 달에 이제 갤럭시 S10이 이제 미국 샌프란시스코에서 발표를 갖고 공개가 되는데요. 이미 지금 한 달 전부터 갤럭시 S10의 다양한 이제 유출 소식이 들리고 있어요. 물론 예전에는 그게 유출이 됐다 해도 사실 이렇게 실 제품하고는 좀 차이가 있었는데 요즘에는 그런 이제 매칭이 굉장히 또 정확해졌죠. 그리고 요즘 계속 나오는 제품들 보면은 공식 이미지도 나왔고 그리고 다양한 실물 기기도 등장한 걸로 봐서는 거의 그대로 나오지 않을까 하는 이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갤럭시 S10에 한번 퍼즐을 맞춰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IT리더 영상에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을 하시면 여러분들의 도움이 필요한 순간 든든한 IT 해결사가 될 것입니다.
자, 첫 번째, 갤럭시 S10은 총 이제 4가지 버전으로 나올 예정이에요. 기본적으로 갤럭시 S10이 있고요. 그리고 그보다 좀 저렴한 가격, 그리고 화면 크기도 작아진 그러니까 5.8인치의 갤럭시 S10 라이트가 있습니다. 얘는 5.8인치고요. 갤럭시 S10은 6.1인치, 그리고 이보다 더 큰 갤럭시 S10 플러스는 6.4인치로 나와요. 그러면 한 가지 더는 이제 2019년은 5G smartphone의 시대라고 하죠. 5G 모델이 후속으로 아마 나오지 않을까 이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공개되는 그런 분위기로 봐서는 거의 확실한 분위기로 갈 것 같아요. 그리고 디자인은 이미 예상이 되었듯이 인피니티 O, 이제 펀치 홀이라고 하죠. 화면에 구멍을 뚫어서 이제 카메라 부분만 노출시키는, 삼성은 유일하게 이제 노치 화면이 없는 그런 디스플레이를 계속 추구해 왔잖아요. 이번에도 이제 인피니티 O 디스플레이 적용해서 나오는데, galaxy S10 플러스 같은 경우는 이제 듀얼 카메라를 장착했기 때문에 약간 구멍이 넓어져요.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아쉬운 평가들이 있죠. 왜 아무래도 이게 중간에 이제 좀 넓어지다 보니까 화면을 많이 가리게 되잖아요. 그런 부분들을 아마 이제 실물을 보고 좀 호불호는 갈릴 것 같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갤럭시 S10 플러스에 더 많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심도 카메라가 들어갈 것 같으니까 이런 셀카를 찍는 분들한테는 S10 플러스가 굉장히 매력적인 그런 가치를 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갤럭시 S10의 중요한 포인트, 과연 정말 특별한 기능이 뭐가 있느냐. 지금 smartphone들이 워낙 상향 평준화 되다 보니까 사실상 차별화를 주기가 쉽지 않아요. 근데 삼성은 이번에 굉장히 차별화된 매력 포인트를 제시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일단 가장 인상적인 부분은 무선 충전을 공유할 수 있는 기능이에요. 이게 이제 삼성 기기들만 할 수 있는지 아니면 전체적으로 표준 무선 충전 기능을 지원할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굉장히 매력적인 기능이죠. 개인적으로 바람이 있다면 다른 기기들에도 이렇게 충전이 되는 시스템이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른 사람들 이렇게 배터리 빌려줘가지고 충전을 시키는데 탁 주면 위에다 포개가지고 충전을 하는 아름다운 그런 그림이 그려지지 않을까 싶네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매력 포인트는 후면 카메라가 트리플 카메라가 적용돼요. 갤럭시 S10 라이트 같은 경우는 듀얼 카메라인데요. 갤럭시 S10 그리고 S10 플러스 같은 경우는 트리플 카메라가 들어가요. 그래서 광각이 들어가고 그리고 망원이 들어가고 일반이 들어가다 보니까 굉장히 그런 카메라 활용도가 좋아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미 삼성은 갤럭시 A7에 트리플 카메라를 적용해서 이미 이제 남다른 평가를 받았거든요. 갤럭시도 S10에 적용된다는 거는 그만큼 또 한참 높은 카메라가 들어가기 때문에 더욱 큰 만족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차별화 포인트, 바로 이제 화면 지문인식이 들어간다는 거죠. 이번에 스냅드래곤 855가 기본적으로 들어갈 예정인데요. 이게 이제 퀄컴이 스냅드래곤 855를 발표할 때 화면 지문인식 기능을 지원한다고 공식적으로 발표를 했습니다. 물론 이미 중국에서는 다양하게 또 화면 지문인식 기술이 들어갔잖아요. 삼성이 이제 들어간다는 건 조금 다른 가치로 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기존에 또 기술도 충분히 있지만 사실 약간 인식률이 살짝은 좀 delay가 있었어요. 근데 이번에 삼성이 적용하는 초음파 지문인식 기술은 이제 굉장히 빠른 속도로 지문 해제가 된다는 걸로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한국에 출시되는 모델은 스냅드래곤이 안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지문인식을 어떻게 하지? 하는 생각을 가질 텐데 퀄컴의 지문인식 센서가 적용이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은 큰 문제 없이 적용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그게 적용이 안 된다면 한국에도 스냅드래곤이 나오겠죠. 하지만 엑시노스를 사용하면서 그걸 적용할 수 있게 설계가 돼서 나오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뭐 희망사항인지 정말 그렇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항상 문제로 지적되던 부분, 이제 엣지 화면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 모서리 엣지 부분이 굉장히 약한 부분이 있잖아요. 근데 삼성이 이번에 보호 필름을 아예 붙여서 나온다는 소리가 있습니다. 그럼 정말 대박이죠. 왜냐면은 우리가 smartphone을 사면은 가장 먼저 하는 게 뭐죠? 보호 필름 붙이는 건데 이미 기본적으로 붙여서 나온다면은 정말 이 부분은 소비자들한테 아마 박수를 받아도 되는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저는 꼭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요. 물론 필름 업체들은 굉장히 싫어할 거예요. 근데 이게 아마 적용돼서 나온다면 정말 좋은 반응을 얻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갤럭시 S10 색상도 여러 가지 많이 알려졌잖아요. 뭐 화이트, 블랙, 그리고 옐로우, 그린 이런 색상들이 지금 유력시 되고 있고요. 뭐 추가적으로 이제 차후에 나오는 게 뭐 핑크라든지 그리고 다른 뭐 스페셜한 색상들이 나올 수 있겠죠.
라이트 모델 같은 경우는 현재 아이폰 XR처럼 다양한 컬러로 나온다는 소리도 있습니다. 물론 이건 실제로 나와봐야 알기 때문에 좀 더 기다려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갤럭시 S10의 가격도 해외에서 이미 공개가 되었죠. 이탈리아의 이제 그런 사이트에 유출된 내용이 공개가 되었는데, 가장 낮은 갤럭시 S10 라이트 가격이 90만원대, 그리고 가장 비싼 5G 모델 같은 경우는 200만원이 넘어가는 가격에 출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에 갤럭시 S10 같은 경우는 1TB의 용량까지 장착을 해서 나온다고 하는데요. 아마 그런 모델이 가장 비싼 가격대에 책정이 되었을 거라 생각이 드네요. 지금까지 나온 정보들이 거의 다 맞지 않을까 하는 그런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또 새로운 무언가가 있을지도 모르니까 우리 발표일을 조금 더 기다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빨리 갤럭시 S10을 공수해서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 구독, 좋아요, 알림으로 놓치지 마시기 바랄게요. 이상 리더였고요. 여러분들 또 만나요.